안녕하세요. 하나다이아몬드 이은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름만 들어도 이 주얼리의 가치가 느껴지는 아름다운 모양과 영롱한 반짝임을 지니고 있는 팬시컷 일 캐럿 다이아몬드 반지 프린스입니다. 존재만으로도 아름답게 빛나는 것은 물론이고 프린세스컷 모양의 깔끔한 보석 디자인이 더해져서 눈부신 결혼 반지 스타일로 완성하였습니다. 우선 제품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도 역시 하나다이아몬드 주얼리 마스터 이선미 실장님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들의 로망 팬시컷 하면 딱 떠오르는 첫 번째로 꽃 중에 꽃이라 불리는 프린세스 컷인데요. 오늘 이 방송을 보시면 아, 이래서 팬시 다이아몬드가 예쁜 거구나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음. 우선 이 다이아몬드 반지는 기존 다이아몬드와는 다른 디자인으로 일반 라운드 다이아몬드 반지와는 또 다른 분위기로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나다이아몬드에서 생각하는 이 반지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팬시컷 다이아몬드가 유행이다 보니까 정말 완벽한 다이아몬드를 공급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음,
또한 디자인 면에서는 스페셜한 프린세스컷 다이아몬드 쉐입이 강조될 수 있도록 디자인을 했는데요. 모든 분들이 쉽게 딱 알고 계시는 사각 다이아몬드잖아요.
네.
이 사각 다이아몬드를 가장 잘 살리면서 이 모서리 부분을 감싸 안아 안정감까지 줄 수 있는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으로 제작했습니다.
음.
또 하나 밴드를 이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로 제작하여서 퀄리티는 보장하면서 십팔 케이의 장점인 단단한 내구성, 안정감까지 모두 모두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가진 다이아몬드 반지, 시중에 나가시면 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주셔야 할 텐데요. 저희 하나다이아몬드가 누구겠습니까? 이 반지를 최저가로 선보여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거품 없는 가격으로 엄선하여 오백육십만 원대로 선보여 드리고 있고요. 믿을 수 있는 다이아몬드를 사용하여 세팅하였기 때문에 그 퀄리티를 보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입은 아래 자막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네이버에 하나다이아몬드 쇼핑몰을 검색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다이아몬드 일 캐럿 다이아몬드 반지 프린스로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이시길 바랍니다.